화요일을 시작하는 아침입니다. 오늘 중북부 지역은 구름 많은 가운데 오전까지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는 약하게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고요. 전라도는 오후 한때와 밤부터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24에서 30도가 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24에서 30도가 되겠는데요. 대구와 포항 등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기온이 높게 오르는 곳이 있겠습니다. 태풍 하이선은 소멸됐지만 태풍이 몰고 온 비구름대의 영향으로 오전까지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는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 기압골의 영향으로 전라도는 오후 한때와 밤부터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전라도에 5에서 20mm가 되겠습니다. 오늘 오후까지 강원 산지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고 그 밖에 해안에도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동해 중부 해상과 동해 남부 북쪽 먼바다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 물결이 2에서 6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전국에 흐리고 비 소식이 있는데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요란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 일부 지역에서는 모레 새벽까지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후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 영동 및 동해안 지역에는 주말까지 잦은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태풍이 지나간 후에도 2차 피해가 발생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한데요. 2차 피해를 방지하는 방법들은 웨더뉴스 웹페이지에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